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드라이버를 어떻게 하면 멀리 칠 수 있는지, 이 드라이버 거리가 나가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자, 드라이버 거리가 나가지 않는 이유는 많겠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 어깨부터 해서 이 귀까지, 왼쪽이요. 왼쪽 어깨부터 귀까지 이 근육이 찢어지면서 스윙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찢어지시지 않는 분들은 드라이버 거리가 나갈래야 나갈 수가 없어요. 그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리가 가장 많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백스윙을 딱 들면은 어깨, 팔꿈치, 손, 이 순으로 탁탁탁 내려와서 이 관절들이 부드럽게 풀리는 것, 이렇게 부드럽게 풀리는 것. 내가 공을 강하게 치지 않아도 이 왼쪽의 관절들이 부드럽게 펴지는 것, 이게 거리에서 가장 큰 핵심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하체 회전, 몸통 회전, 어깨 회전을 많이 해야 된다, 거리가 나가야 된다고 해서 하는 많은 이야기들은 이 어깨, 팔꿈치, 손목이 이 관절이 풀리는 힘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려왔어요. 자, 그런데 여기가 이 왼쪽이 이렇게 올라간다면, 내려올 때 올라가든 공 맞을 때 올라가든 올라간다면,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 왼쪽의 관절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고 끌어 올려지겠죠. 당연히 헤드 스피드는 늘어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공에다가 힘을 다 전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전달이 안 되고 끌어올리면서 끌어올리면서 아래에 있는 공을 치는데 위로 힘을 쓰는 거죠. 자, 크게 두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 공 위치는요, 왼발 뒤꿈치 안쪽에 있을 거고요. 왼쪽에 있는 공한테 내 몸이 아닌 클럽이 가기 때문에 다른 클럽보다 가장 큰 기울기가 만들어지겠죠. 자, 백스윙을 가볼게요. 백스윙을 딱 갔어요. 백스윙 갔는데 제 왼쪽 어깨 어때요? 어드레스 때보다 백스윙 때 중심 이동을 하면서 어깨 회전이 되기 때문에 우측으로 이렇게 들어오죠. 자, 어깨에 힘이 들어가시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바로 붙어 있는 상태로 바로 회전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어깨가 들어왔어요. 이거를 바로 회전을 하려고 하니까 붙어있는 상태로 돌죠. 첫 번째 이거고, 두 번째는 백스윙을 딱 갔어요. 어퍼 블로우로 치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눕죠? 누우니까 어깨가 어떻게 돼요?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왼쪽의 관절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죠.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공을 볼 거예요. 공을 볼 거고요. 백스윙 딱 들었어요. 들었으면 온몸 있죠? 온몸이 마치 문, 닫혀있는 문을 부셔버린다는 생각으로 온몸이 가세요. 온몸이. 대신 얼굴은 둘 거예요. 얼굴이라고 하는 이유는 머리라고 말씀드리면 자꾸만 정수리가 반대쪽으로 쓰러지니까 얼굴을 둘 거예요. 자, 백스윙을 쫙 갈게요. 갔으면은 얼굴은 이 상태로 두고 내 온몸이 벽을 부시듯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중심 이동은 물론이거니와 내 어깨가 어때요? 올라가지 않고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죠. 머리는 나가지 않고 있죠. 이렇게 되면 어쨌든 클럽이 옆에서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머리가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어퍼 블로우로 공을 칠 수 있는 포지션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 왼쪽으로 벽을 부신다고 했을 때 여기 붙잡아 놓고 이렇게 이렇게 부실 거죠. 이 느낌인데 얼굴만 안 가는 거예요. 백스윙을 쫙 갔으면 얼굴은 안 가고 벽을 부시듯이 갈 거예요. 그러면은 분명히 여기가 편안하게 늘어나는 느낌 드실 거예요. 백스윙 갔으면 머리는 두고 다 가, 다 가, 다 가. 이렇게 공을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백스윙하고 붙어서 가는 게 아니고 이게 다시 왼쪽 어깨가 제자리로 가는, 이렇게 어깨가 찢어지는 모양이 나온다. 이렇게 되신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두 번째 포인트에 집중해서 스윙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여기잖아요. 여기서 자, 뺨, 왼쪽 뺨은 우측, 왼쪽 어깨는 뒤에요. 얘랑 얘가 반대로 움직여야 돼. 왼쪽 뺨이랑 왼쪽 어깨가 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제자리로 갔으면 왼쪽 뺨은 우측, 왼쪽 어깨는 뒤, 뒤, 뒤.
이렇게 스윙을 하시면 왼쪽 귀부터 목을 타고 어깨까지 확 찢어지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그 느낌이 드실 때 내가 힘으로 막 치는 게 아니고 통제되지 않는 이 클럽이 팡, 팡 튕겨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갔어요. 얼굴은 두고 벽치기, 벽치기, 벽치기. 그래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았어요. 자, 늘어났죠? 여기서 똑같이 계속 얼굴, 왼쪽 뺨은 반대쪽, 오른쪽으로, 왼쪽 어깨는 내 뒤통수 뒤로 후, 후, 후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왼쪽이 마치 부메랑을 던지듯이 훅, 훅 통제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다 날려버리길 바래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위 왼쪽을 다 버리고 오히려 통제되지 않는 상태가 된다면 거리가 분명히 많이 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